바로 꿀잼 벨트를 가봅시다. 벨트는 자고로 리신에 있어서 그 꿀잼의 극대화라고 할 수가 있어요.
두려움의
이렇게. <laughs> 오호, 좀 무시무시한 분들이 많군요. 미드 케넨은 요즘은 좀 안 좋아요. 미드 차라리 아칼리가 좀 케넨보다 나을 것 같아요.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비록 앞은 못 보지만 진실은 꿰뚫어 볼 수 있어. 단호한 공격. 동요하지 마시오. 버티시오.
어이구, 씨.
동요하지 마시오. 두려움의 능력.
저도 경험치가 되고요.
조심스럽게. 버티시오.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공 뺐다.
끝.
음파요? 아니에요. 음파 별로 못 맞춰요, 평소에는.
망설임이 없다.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오직 나만이 용의 분노를 견딜 수 있어.
어, 뭐야, 깜짝아. 두씨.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이러고 나서 bottom을 가버린다면 애들은 제가 여기서 bottom에서 땅굴을 팔 거라는 생각은 드십시오. 야씨! 살려줘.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이거는 미안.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군.
아까 걘가 보네. 손수 그래요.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리신템트리요? 글쎄요. 잠시만요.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라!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laughs> 가라, 나칼리몬! 바위 있다.
두려움에 눈이 멀.
근데 여기서는 애들이 갔으니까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이거 피즈 온다.
단호한 공격.
나 이거 갑자기 설문조사 하고 싶어졌어. 유튜버 극한 직업이다 1번, 아니다 2번. 나 정말 이게 해맑게 시작을 하다가 이게 점점 신랄해지네.
낭비할 시간이 없어.
<laughs> 유튜버 극한 직업이다 1번, 아니다 2번. 거의 이거는 약간 유도신문 아니야, 이거 시청자들한테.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자, 검문 있습니다. 로렘 검문이라고요. 아하, 아깝다.
조심스럽게.
오우씨, 바이 화들짝 해서 오는 것 봐.
적의 심장 박동이
바이가 이거 뭐 들어올 수 있어? 들어와서 이게 역전이 돼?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일단 피즈는 가서도 좀 애매했을 것 같아요.
망설임은 없다.
재간둥이가 있어가지고.
내 분노를 견딜 수 있어. 조심스럽게.
로렘 톨게이트라고 돌아가지 않으면 저전 <laughs> 보내드려요. 그러기도 하고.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감각을 넓히시오.
오야, 너 화끈하구나. 나도 화끈하다.
단호한 공격 조심스럽게.
체념했다.
감각을 넓히시오.
벨트. 바로바로 꿀잼 벨트를 가봅시다. 벨트는 자고로 리신에 있어서 그 꿀잼의 극대화라고 할 수가 있어요.
두려움
이렇게. <laughs> 네, 유튜브도 생방 있어요.
그대의 영혼이 안심하지.
<laughs> 벨트. 아, 재밌다 벨트.
감각을 넓히시오.
뭐 저기는 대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GG. 자.